이제 인터밀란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반전입니다. 루카쿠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 오늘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고 있죠. 자, 전력을 다한다면 충분히 상대를 꺾을 수 있습니다. 바일리, 쿠티뉴, 알레산드로 플로렌치, 사디오 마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그대로! 아, 잘 막았습니다. 골키퍼가 제대로 읽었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슈팅 자체는 상당히 센스가 있었습니다만 키퍼가 타이밍을 잃지 않았어요.
세아드 콜라시나치. 아, 지금 몸 갖다 댄 슛! 멋진 골 터트립니다. 이스코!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라모스, 루카 모드리치, 카일 워커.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하하, 네, 이건 집중력의 문제입니다. 선수들이 골에 너무 도취되어 있었어요.
이건 그야말로 작품이군요. 빌드업 과정 자체가 매우 뛰어났었고 속공 전개까지 아주 빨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한 속공이네요.
네.
서로 간에 약속된 패스 움직임, 그리고 마무리까지 아주 대단했습니다.
필리페 쿠티뉴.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로멜루 루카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아리엔 로벤, 이반 라키티치, 해리케인. 토트넘의 공격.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열렸습니다. 골포스트에 튕겨서 나가는군요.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다비드 루이스, 이스코, 음바페, 로멜루 루카쿠, 에릭 라멜라, 해리케인 다시 넘겨줍니다. 에릭 라멜라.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인테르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합니다. 사디오 마네, 워커, 라모스, 에릭 라멜라, 루카 모드리치 때렸어요. 모드리치의 골입니다. 인터밀란이 끌려가는군요.
Ha segnato per il Tottenham al quarantaduesimo minuto il numero ventuno Modric.
로벤, 루이스, 에릭 라멜라.
Il recupero sarà di due minuti.
인저리 타임 이 분, 양팀이 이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모드리치, 이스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어렵지 않죠? 요리스, 필리페 쿠티뉴. 전반전이 끝나는군요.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산시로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로벤, 토니 크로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슈팅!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오늘따라 골키퍼가 믿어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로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토니 크로스, 이반 라키티치, 아리엔 로벤, 쿠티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리엔 로벤, 다시 한번 토니 크로스에게 연결.
아, 뚫어냈죠.
좋은 기회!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Il marcatore per il Tottenham è al sessantatreesimo minuto, il numero ventinove, Rose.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해리 케인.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콜라시나츠. 루카 모드리치. 슛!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로멜루 루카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슛! 멋진 골 터집니다. 킬리안 음바페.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두 골 차가 됐습니다. 사 대 이.
아하, 지금 마르셀로답지 않게 너무 쉽게 뚫려버렸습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코너킥.
자, 올라가죠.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해리 케인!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작렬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꾸준하게 만들어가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아, 조- 열렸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플로렌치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Il recupero sarà di due minuti.
마놀라스가 태클로 공을 따냅니다. 오늘의 최종 스코어.